앞쪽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홀이에요. 자, 측면 쪽으로도 다 이렇게 고정식 벤치하고 테이블들 이 가운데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뒤쪽이 이제 주방인 그런 형태고 이 앞쪽 홀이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 깊숙이까지 지금 다 테이블들이 놓여 있어요. 이제 이렇게 주방 앞쪽으로 셀프바 그리고 이제 안쪽이 주방인데 주방도 꽤 넓습니다. 주방 앞으로 이렇게 간이 주방이 되어 있고요. 주방도 이제 방수 작업 다 되어 있어서 물청소 가능합니다. 자, 가운데 이렇게 화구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약간 미음자 형태로 지금 깔끔하게 주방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냉장 창고도 있고 이제 뒤쪽이 이제 주차장이에요. 그리고 이제 홀 바닥은 이제 타일 마감이고요. 천장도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시스템 난방기도 다 달려 있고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앞쪽도 스탠드형 냉난방기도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법원 앞으로 이렇게 11자 라인으로 쭉 이렇게 먹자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 라인 이제 초입 쪽으로 위치하고 있어요. 이렇게 교동칼국수라고. 그래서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이고요. 쭉 밑으로 내려가면 뭐 고깃집이라든지 뭐 술집 이런 업종들 다양한 뭐 바, 다양한 업종들 이렇게 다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.